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육 년 이월 팔일입니다. 자, 오늘은 아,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요쪽 나주 쪽 뭐 익산이나 춘천 뭐 이런 데도 많이 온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가 거의 한 십삼 밀리미터 정도 눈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을 못하고요. 대신에 위에서 저희 과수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과수원을 위에서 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저희는 가능합니다. 자, 함께 보실까요? 여기가 저희 과수원입니다. 지금 매실나무가 이렇게 조금 가리고 있어가지고 매실나무 뒤편에 보이는 요 과수원 지금 눈에 예, 쌓여 있죠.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과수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정면에서 보거나 아니면 약간 위로 봐야 되는 과수원인데 저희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 과수원은 낮게 조성이 되어 있거든요. 언덕 밑에 조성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람의 영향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바람이 한 삼 미터 세크 정도 돼도 방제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바람이 많이 불지만 저 아래에 있는 나무가지는 좀 덜 흔들려요. 바람으로 인해서 과일이 떨어진다? 글쎄요, 그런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 요 결과지 모양 지금 보이실까요? 결과지 모양. 그리고 주지 끝만 올라가 있고 나머지 결과지는 다 내려가 있는 형태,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전정이 완료가 된 상태라 이렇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번 과수원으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laughs> 눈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네? 과수원을 한번 돌아다니면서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눈이 오고 나면 잘 보입니다. 나무가. 이번 주지 결과지 만들어 놓은 거에 꽃눈이 지금 요렇다. 여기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꽃눈. 네. 결과지를 지금 유인을 통해서 만들고 있는 거. 그리고 여기도, 여기까지도 여기 천 평이니까 이 번 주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만 넘어가면 이제 칠백오십 평이거든요. 칠백오십 평이 밀식 다주지였는데 올해가 이제 삼 년 차예요. 삼 년 차 결과지의 꽃눈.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비어있는 곳이 많아요. 그죠? 중간중간에 밀식인 건 다 제거해버리고 이렇게 새로 받으려고 준비 중이기 때문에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고, 기존에 있는 결과지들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있던 건데 요것들 밀식을 제거하고 서식 재배를 하면서 꽃눈 분화를 많이 시키는 거죠. 요 나무 같은 경우는 일 년, 여기까지 일 년이에요. 여기가 이 년이고요. 여기가 삼 년, 이제 사 년 차, 이제 올해가 오 년 차 되는 결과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꽃눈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죠? 왜 결과지마다 꽃눈의 차이가 있냐면, 저희 과수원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아래쪽에 지대가 낮은 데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저쪽이 지대가 높아요. 약간 파져 있는 부분에 속하기 때문에 냉해나 동해 뭐 이런 것들이 잘 와요. 그러다 보니까 꽃눈 분화를 막 해야 되는 그런 해에 냉해가 오잖아요. 그러면 꽃눈 상태가 안 좋아져요. 그래가지고 분화가 잘 안 돼. 분화가 잘 안 되니까 결과지가 사 년 차 이렇게 돼도 꽃눈 분화가 많이 안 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왜 이렇게 많이 됐냐? 이거는 그 전에 꽃눈 분화를 많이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벌써 한 칠 년, 이 가지는 지금 한 칠 년째 됐거든요. 처음부터 제가 올린 거라서 이거 거의 칠 년, 육 년쯤 됐을 겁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잘 분화가 됐던 상태에서 냉해를 맞아서 그나마 좀 유지하고 있, 있던 거고, 얘는 그때 냉해를 입었거나 그래가지고 이제 꽃눈 분화가 제대로 안 이루어져서 이렇게. 보통은 신고란 품종은 꽃눈 분화가 굉장히 잘 되는 품종이라 꽃눈 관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별도로. 이런 냉해라든지 아니면 이제 밀식에 의해서 꽃눈이 사라지는 그러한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계시는 지역이 뭐 냉해 피해가 없다 그러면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같이 이게 냉해 피해가 있는 지역이라고 한다면 삼 년 이상 된 거부터 배를 달려고 합니다. 그것도 꽃눈 봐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배 하나 키우는데 꽃눈이 일곱 개에서 열 개 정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전 열 개로 샀거든요. 그냥 꽃눈 열 개. 왜냐면 꽃눈 하나가 잎사귀를 다섯 장 펼친다. 평균. 어, 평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세 장 펼치는 것도 있고 네 장 펼치는 것도 있고. 제가 말씀드린 꽃눈 뭐냐면 요거. 요 꽃눈이에요. 요거 하나가 잎사귀를 평균 다섯 개. 그럼 요거 다섯 개, 요거 다섯 개, 요거 다섯 개. 평균적으로 핀다고 하면 열다섯 장의 과총엽이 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꽃은 보통 다섯 개에서 여덟 개 사이, 뭐 여덟 개 다 피는 것도 있고 여섯 개 피는 것도 있고 뭐 네 개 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꽃눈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평균 저는 한 여섯 개 보거든요. 꽃은 평균 여섯 개, 그리고 잎사귀는 평균 다섯 장, 이렇게 저는 이제 계산을 해요. 할 때 배를 하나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꽃눈이 열 개 정도 있어야 오십 장의 잎사귀가 되기 때문에 그걸로 배를 하나 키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어젠가 보니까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제 영상 보시더니, 아, 꽃눈이 너무 많으면 꽃이 많이 필 거 아니에요, 그죠? 평균 꽃 여섯 개 핀다고 봤을 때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하면은 열여덟 개죠, 그쵸? 꽃이 열여덟 개가 펴요. 그럼 내가 여기다가 인공수분을 딱 하잖아요. 그럼 여기 열여덟 개가 다 수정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너무 많게 수정이 되니까 이거를 필요 없는 거 이런 거 가운데 있는 거를 하나 제껴주는 거예요. 제껴줘. 그래야 적과량을 줄일 수가 있잖아요. 요건 뭐 세 개짜리라 그러는데 요 정도만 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면은 꽃이 여섯 개니까 삼십 개 피잖아요. 그죠? 그럼 삼십 개 수정이 다 돼버리면 적과를 다 해야 되니까 여기도 하나 남겨놓고 나머지 다 적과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 당 가지고 형성하고 있는데도 꽃눈 전정 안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보통 농가처럼 꽃눈 제거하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 네 개가 왔을 때가 문제가 돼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이게 꽃이 쫙 있잖아요. 그럼 이 꽃들이 한꺼번에 여기 땅에서 싹 다 한 번에 하루에 당일날 피는 게 아니에요. 꽃눈이 뭐 다섯 개, 열 개, 뭐 이런 식으로 꽃눈이 쭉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있으면 여기서 몇 개는 오늘 피고, 몇 개는 내일 피고, 몇 개는 모레 피고, 이런 식으로 핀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 나무를 생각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나무가 꽃을 피는 이유가 뭘까요? 꽃을 피는 이유는 뭐냐면 꽃의 결실을 맺어서 그 결실이 자라서 씨앗을 퍼뜨리기 위해서 최대한 씨앗을 많이 퍼뜨려서 자기 종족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 이제 꽃을 피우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배나무가 만약에 여기 있는 꽃이 하루 아침에 모두 다 핀다면, 그때 냉해가 와버리면 다 죽어버리면 종족 번식을 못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렇게 자연은 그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날짜를 나눠서, 그래서 보통 보면 일 년차, 이 년차 이런 것들 더 늦게 펴요. 결과지가 긴 거, 오래된 거일수록 조금 빨리 피고, 그 다음에 일 년차 결과지, 이 년차 결과지, 삼 년차 결과지까지는 제가 보니까 늦게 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래된 결과지에서조차도 한 번에 피지 않고 나눠서 꽃이 핀다. 순서를 정해서. 그래서 한 삼, 사 일 정도 터울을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꽃이 싹 다 피는데 일 일날 하나 꽃이 쫙 폈다. 그러면 이 일날 또 조금 피고, 삼 일날 또 피기 시작하고, 사 일날 피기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첫 꽃 피는 거부터 해가지고 다 열릴 때까지 뭐 날이 좋으면 하루 이틀에 다 필 수 있겠지만 보통의 경우 보면 한 이, 삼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오늘 내가 여기 찍고 나면 내일 또 옆에 있는 꽃이 또 펴 있고, 요 꽃눈이 하나 딱 벌어지면서 꽃이 딱 피면은 이렇게 오므러져 있는 것도 있고 살짝 벌려져 있는 것도 있고 더 벌려져 있는 것도 있고 완전 더 펴버린 것도 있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뉘잖아요. 한꺼번에 애들이 여섯 개가 아니면 여덟 개가 한꺼번에 이러고 있다가 다음날 다 여덟 개가 전부 동시에 피는 게 아니에요, 꽃은. 어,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오늘 인공수분 했어요. 근데 내일 냉해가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 그럼 오늘 인공수분한 거는 다 죽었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날 핀 꽃에다가 또 인공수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꽃이 있어야 되잖아요. 꽃이 없으면 인공수분을 못 하니까. 그래서 저는 꽃눈 전정을 웬만하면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각 농가의 어떤 지리적인 특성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냉해도 안 오는데 꽃눈이 너무 바글바글 거려가지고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 적과 너무 힘들다, 그러면 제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예, 만약에 냉해가 안 온다 하더라도 저는 제거를 안 할 거예요. 웬만하면 꽃눈 제거는 아니고 그냥 정뢰를 하거나 적화를 하거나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이런 필요 없다고 이걸 그냥 따버리지 않는다는 거죠. 차라리 요, 요 눈, 눈만, 요 위에 있는 눈만 제거해서 밑에 있는 이 과총엽은 살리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게 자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르지 않고 요 눈만 따내는 정례를 한다는 얘기죠. 아니면 꽃이 폈을 때 인공수분하기 전에 이제 꽃이 쭉 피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위에 있는 꽃들은 미리 다 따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위에는 안 하니까 내가. 우리 냉해가 안 온다며, 우리 지역에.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인공수분하는 스킬을 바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 기존의 인공수분 어떻게 하시죠? 여러분들께서 보통적으로 인공수분을 어떻게 하냐면 꽃가루를 구입하시죠. 저도 구입해요. 꽃가루 구입하고 그건 똑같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거기다가 석송자라는 걸 섞어요. 석송자를 섞으면은 이점이 뭐냐면 내가 인공수분 한 곳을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석송자가 약간 붉은색이 나오거든요. 그 붉은색 석송자를 저희 꽃가루 원액하고 섞는 거예요. 섞어서 하는 이유는 석송자 바른 걸 딱 찍잖아요. 꽃을 하얀색 꽃 잎에 색깔이 붉은색이 들어요. 그러면 내가 다음날 또 찍을 때 여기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알 수 있어요. 다른 곳에 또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동일한 곳에 안 찍기 위해서 석송자를 넣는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꽃가루를 아끼기 위해서 석송자를 섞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이유가 있는 거죠. 어떤 분들은요, 인공수분을 이렇게 찍어서 하는 게 아니고 뿌려요. 에스에스기 뒤에다가 무슨 기계를 달아가지고 에스에스기 가면서 우리 약 뿌리듯이 꽃가루를 막 뿌리더라고요. 아니면 등에다가 매는 그 약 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엔진으로 돼 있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걸 쭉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다니면서 이렇게 뿌려요. 그걸로. 이렇게.
싹 살포를 해요. 그러면 그냥 원액으로 하면은 꽃가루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석송자랑 같이 섞어서 하는 거예요. 그럴 때. 네, 그런 식으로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꽃가루를 석송자에 섞어서 면봉에 묻혀서 어떻게 찍냐면, 꽃이 딱 펴 있다 그러면은 탁 쳐요. 꽃에다가 탁 치면 꽃가루가 팍 날려요. 꽃가루가 날리는 게 보여야 돼, 칠 때는. 그래 꽃가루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까. 그죠? 그러면 꽃가루가 쫙 퍼지면서 요거 두 개에 보통 여섯 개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꽃이 여섯 개 펴있으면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 열두 개가 다 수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는 기존의 방식은 오전에 찍고 오후에 또 찍어요. 그러니까 됐는데 또 혹시 안 될까봐 또 찍는다는 거예요. 오전 오후 두 번을 찍는 이유가 뭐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업인부를 불러가지고 하거든요. 사람을 불러갖고 쓴단 말이에요. 돈 주고. 오전에 해서 다 뿌렸어. 그 오후에 남잖아, 시간이. 점심 먹고 그냥 보내면은 하루 일당 줘야 되거든요, 보통은. 그러니까 하루 일당 주기 싫으니까 오후에 또 찍으라고 한대요. 얘기할 때 반나절 일당만 얘기하면은 안 하려고 한다고. 하루 일당 받고 일하고 싶다. 보통 이제 그렇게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침에 찍고 오후에 찍고, 그러니까 두 번을 찍는 거예요. 사람 잔뜩 불러가지고. 그러니까 꽃이 많으면 그런 농가는 불리한 거예요. 왜냐면 너무 많이 되니까. 저희는 어머니, 아버지 저 세 명이서 찍어요. 요 천칠백오십 평. 보통 한 삼 일 정도 찍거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삼 일 이상 찍었죠. 그냥 찍는 건 삼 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석송자 안 섞어요. 원액으로만. 원액으로만 하고, 그리고 면봉 찍어가지고 작업하는 시간이 아침 한 여덟 시 정도에 시작해요. 아침에. 이슬이 약간 말랐을 때. 그리고 그때에서 보통 한 한 시에서 두 시 안에는 끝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야지 인공수분 한 개 이제 이동을 해서 결착이 돼야 되거든요. 늦은 시간에 하면 온도가 떨어져서 밤에 그게 이동을 안 해서 냉해가 오면 다 죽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는 가능하면 오전에 하는데 찍을 때 어떻게 찍냐면, 꽃이 여기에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펴 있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서 여기에 있는 꽃 핀 거에다가 내가 하겠다. 그러면 여기 꽃이 한 여섯 개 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섯 개 중에서 꽃이 나를 바라볼 거 아니에요. 그 바라보는 꽃 중에서 붉은색을 띠고 있는 활짝 펴 있는 꽃 있죠. 그 꽃에다가 면봉을 점 찍듯이 딱 점 찍었다가 딱 떼요. 가까이 가서 점 딱 찍고 딱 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끝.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렇게 점 찍듯이 찍어도 여기에 여섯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평균적으로 여섯 개 있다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육, 사, 이, 사, 스물네 개가 있지만 난 여기다가 점 찍듯이 이렇게 찍고 나왔기 때문에 많이 돼봐야 두세 개예요. 여기에. 여기는 안 돼. 거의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찍고 나면 여기만 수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데까지 다 수정이 되지 않아서 그냥 꽃이 폈던 거는 자동으로 다 떨어집니다. 이 년 정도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적과 완전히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원하는 데만 찍으면 되니까. 그리고 저희는 딱 하루만 찍어요. 천 평이 이렇게 있으면 저 위쪽에서부터 한 A, B, C, D, E, 이 정도? 다섯 줄에서 여섯 줄 정도 찍어요. 첫날. 저 위쪽에서부터 피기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또 삼 일 잡는 겁니다. 하루 당일 찍었잖아요. 그럼 거긴 끝이에요. 한 번만 찍으면 끝이에요. 한 번만. 두 번, 세 번은 안 찍어요. 두 번, 세 번 찍는 걸 언제 찍냐면 냉해가 왔을 때. 인공수분하고 다음날 온도가 떨어졌다. 냉해가 왔다. 그러니까 냉해가 별도로 오지만 않으면 한 번만 저희는 인공수분하면 끝입니다. 두 번, 세 번 안 해요. 같은 거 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한번 찍었는데 인공수분 안 될 이유가 없잖아요. 냉해나 동해나 어떤 서리나 이런 피해가 없다면 내가 찍은 곳에는 무조건 돼요, 그냥. 그러니까 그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근데 그 믿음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아침에 찍고 오후에 찍고 찍은데 또 찍고 다음날 또 찍고 사람으로 또 찍고 냉해가 오든 안 오든 상관없이 야, 수정 안 되면 어떡해, 이런 걱정에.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작업 비용이랑 자재 비용이 그냥 막 늘어나는 거예요. 몇 배씩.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응? 안 그래요? 이렇게 해도 수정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꽃눈이 많아도 굳이 꽃눈 전정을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근데 꽃눈 전정을 할 이유는 이런 겁니다. 너무 꽃눈이 많이 있으면 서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만 적당히 뭐 한두 개 정도, 아니 두세 개 정도만 이렇게 적당히 해주시고 어느 정도 꽃눈은 충분히 유지해 주시는 게 전 좋다. 왜냐면 제가 정례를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정례하면은 예를 들면 이걸 제가 이렇게 뽑아버리면 여기, 여기 뽑잖아요. 그러면 꽃 자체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이 눈만 어떻게 되면 이렇게 보면 눈만 이렇게 지금 좀 빠른데 눈만 이렇게 따로 눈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례라고 합니다. 눈만 따면 요 안에 잎사귀가 숨어 있어요. 꽃 눈에는요 꽃도 피고 잎사귀도 있어요. 잎사귀는 과총엽이라고 하고 요 위에 있는 봉우리는 꽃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꽃만 필요 없잖아요. 잎사귀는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잎사귀는 배를 키우는데 과총엽으로서의 광합성을 하는 역할. 그래서 잎사귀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근데 너무 밀식이면 안 좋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과수원에는 우리 과수원처럼 이렇게 꽃눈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과수원 꽃눈을 늘리는데 최대한 노력을 하셔야 될 겁니다. 꽃은 필요가 없지만 잎사귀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정례를 주로 선호하는 편이에요. 제가 지금 테스트 삼아서 이제 한번 해본 거고 지금은 아직 너무 빨라요. 정리하는 시기가 한 삼월 달인가? 제 기억에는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지금은 조금 빠르고요. 정례도 제가 나중에 한번 직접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희는 정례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어차피 할 필요가 없죠.
제가 그랬잖아요. 내가 원하는 꽃에다가만 점 찍듯이 딱 찍고 마는데, 여기는 어차피 다 수정이 안 되고 꽃이 그냥 알아서 다 떨어지는데 내가 정례를 해야 될 이유가 있나요? 시간이 있으면 할 수가 있는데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저희는 외부인을 웬만하면 안 들이기 때문에 저희끼리 다 해야 돼서 어, 시간이 허락을 하면은 하고 아니면은 안 한다. 이제 이렇게 예, 보시면 됩니다. 최소한 농장주의 재배력이 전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농장주가 나와서 지시해야죠. 인공수분할 때, 자, 우리는 이렇게 해서 꽃가루 처리 다 해놓고, 기술적인 부분들, 사람들 오면은 맨날 다른 사람들 올 거 아니에요. 매년 똑같은 사람 올 수도 있겠지만 똑같은 사람 온다고 해도 그 농장주가 교육을 해야 된다는 거죠. 본인이 원하는 게 뭔지를 얘기를 하고 시작해야지. 그죠? 아니, 만평, 이만평 어떻게 혼자 다 해? 못하죠. 그러니까 사람 써서 하는 거는 좋아요. 사람 써서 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시간적으로. 그러면 그 사람을 불러서 내가 쓸 때, 예를 들면 인공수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 자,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라. 그리고 우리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안에 해야 되니까 그 안에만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라. 그래서 내가 인원을 들어오는데 몇 명을 내가 해놨으니까 그렇게 해서 몇 시 안에 딱 끝내야 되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고 시범 보이고 사람들한테 쭉 하라고 하고 다니면서 관찰해야죠. 관찰. 내가 하라는 대로 잘 하는지, 잘 못한다 그러면 가서 얘기해야지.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원하는 대로 얘기를 해야죠. 그게 농장주의 재배력 아니에요? 농장주는 그거 해야 돼요. 그거. 근데 대부분은 안 해. 왜 안 하냐? <laughs> 제가 이 얘기를 들었더니 그 일하는 사람들한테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 일하다가 버리고 가버린대요. 그냥. 그 말도 못해. 아니 이거 무슨, 내가 그 얘기 듣고 진짜 너무 이상했던 게 뭐냐면, 아니 그 사람들이 그냥 공짜로 와서 일하는 겁니까? 여러분들이 돈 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고용주 아니에요? 고용주가 원하는 대로 고용주가 지시도 못해요? 뭔 놈 이런 고용주가 다 있어요. 뭐 호구입니까 우리는? 막말로다가? 아니, 제 말이 맞아요 틀려요? 어? 아, 우리가 호구냐고요? 아니잖아요. 내가 돈 지불하고 사람을 쓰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사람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게? 근데 내가 시키면은 그냥 간대요. 그냥 어떻게 하자고 그랬더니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오면은 작업반장 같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주라고 얘기하고 작업반장 알아서 하라고 하고. 진짜 큰일이 뭔지 아세요? 작업반장님이나 아니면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일하는 게 큰일이 아니라 그렇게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배 농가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농사 지어가지고는 돈을 못 번다니까요, 진짜. 또 못 벌면은 배농가가 없어지잖아요. 배 과수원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지 않나요? 그러면은 해가 갈수록 일할 곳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더 큰 일이라는 거죠. 이거는 작업반장을 위해서든 일을 하러 오는 사람을 위해서든 해당 과수원을 위해서든 진짜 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과수원에서 돈을 잘 벌면 여기서 일하러 온 사람들에게 농장주가 더 잘해주겠죠. 아닌가? 이십오 년도에는 그 베트남 사람들이 왔어요. 한 열 명 왔는데 봉지 씌우러. 근데 저희가 이제 핀 있는 거를 작년부터 도입을 했거든요, 봉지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어보니까 이걸 사용을 안 해봤더라고요. 그래갖고 내가 일일이 다니면서 알려주고 어떻게 씌우라고. 말이 안 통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작업 반장님이 여자분이신데 이제 그분이 옆에서 이제 설명해주고 제가 얘기하면, 그리고 한번 쫙 보여주고, 그리고 쭉 일어서 서가지고 봉지 씌우고, 그럼 제가 이제 쫓아다니면서 봤어요. 봉지 잘 씌우나 안 씌우나. 그리고 봉지 씌운 거 제가 만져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 했나 안 했나. 안 왔으면은 제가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그리고 나서도 이제 제가 작업반장님한테 또 한 번 더 말씀드렸어요. 아, 요거 조금 잘 안 되는 분이 몇 분 계신데 그분 한 번 더 얘기해달라고 가서. 또 작업반장님이 아주 흔쾌히, 예, 웃으면서 해주셨거든요. 여기 나주 지역은 핀 있는 거 사용을 잘 안 하거든요. 다른 지역은 벌써 막 십 년 전부터 핀 있는 거 사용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안 해. 안 하는 이유가 뭐냐 했더니 이게 약 뿌리면 봉지가 날아간대요. 이게 꽉 안 눌러갖고. 그러니까 무핀일 경우에는 핀을 별도로 갖고 다니면서 손목에다가 이렇게 그 자석 붙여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핀을 이제 오므려야 되거든요, 별도로. 근데 걔는 좀 약간 더 강직성이 있어요. 그래갖고 많이 안 눌러도 되게 여기 지역은 다 그렇게 그러한 그 봉지를 사용했었는데, 이제 핀 있는 거는 그게 약간 연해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 방식대로 하면 봉지가 벗겨지는 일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일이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일일이 다 쫓아다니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오후쯤 되니까 완벽하게 거의 이제 다 적응이 돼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작업반장님한테 조금 돈 더 드렸어요. 아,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서 고맙다고. 추가로 같이 식사라도 하시라고 돈을 더 드렸습니다. 크게 맞는 거죠, 그게. 올해도 그분들 들어올 수 있으면 한번 또 모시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작년에 해봤으니까 올해는 좀 낫겠죠, 더? 그래도 올해도 저는 또 교육을 할 거예요. 왜냐면 거기 인원이 작년에 왔던 사람이 올해 또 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우리는 핀이 있는 거지만 다른 곳에는 필요 없는 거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또 잊어먹었을 거야, 아마. 다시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 알려주고 작업하는 거 쫓아다니면서 봉지 씌운 거 다 만져보고, 어, 문제가 있다. 그러면 가서 또 다시 얘기해주고, 이렇게 해서 농장주가 원하는 대로 해야지. 그거 그렇게 안 하고 놔두면은요, 봉지 다 다 벗겨져 버려요. 그러면은 그 봉지 다 누가 씌우러 다니나요? 제가 다 씌우러 다녀야 돼요. 돈 들여가지고 사람 불러갖고 봉지 씌워놓고, 봉지 제대로 안 씌워놔가지고 내가 봉지 떨어진 거 주워가지고 내가 배 찾아가지고 봉지 하나씩 다 씌우러 다니면 뭘 하려고 사람들 불러서 봉지 씌웁니까? 안 그래요? 그렇게 해서 돈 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아, 제 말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렇게 해야 품질이 좋은 배가 생산이 되는 거지. 나는 노력을 안 하고 사천 평에서 오천 평 정도 하면은 그냥 일 년에 한 일억 정도 그냥 내가 벌 수 있다. 그냥 이런 생각만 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평수 늘리는 거야, 그냥. 막 늘려가지고 막 재배 막 사람 막 써가지고 막 해요. 비용을 엄청 써가면서 농사를 지으신다. 돈은 조금 벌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 손해잖아요. 손해죠. 일단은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수원을 다니면서 이런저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았습니다. 어, 앞으로는 진짜 배농가가 살아남으려면 단단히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경매장 갔을 때 평균 한 오만 원 이상 정도씩은 한 상자에 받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퀄리티의 배를 좀 많이 생산해서 낼 수 있는 어, 그런 농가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고, 그래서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를 하면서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서 농사를 지으면 조금 더 품질 좋은 배를 많이 생산해낼 수 있지 않을까. 우리는 배 농가끼리 싸우면 안 돼요. 배 농가끼리는 싸우는 게 아니에요. 아, 저 사람이 잘 되면은 내가 배 못 파니까 안 돼. 저 사람한테 내 기술 안 알려줄 거야. 이거는 진짜 서로가 망하는 길입니다. 좋은 배가 생산될 수가 없어요. 그런 환경 안에서는. 자기가 갖고 있는 거는 자기만의 기술이잖아요. 그 다른 사람이 내 기술보다 조금 더 좋은 거 가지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또 그 사람에 비해서는 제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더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럼 그거를 서로 혼합하면 더 좋은 품질의 배를 생산해낼 수 있는 기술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발전해 나가는 건데, 우리 배농가는 보면요, 막 이렇게 자기만 알고 있으려고 하는 거. 근데 나중에 보면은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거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그런 거조차도 본인에게는 되게 소중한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너무 가려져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오픈돼서 서로가 더 좋은 배를 생산해내는 그러한 환경이 조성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배는 제가 계속 유튜브 찾아보고 쇼츠 보고 계속 해도 없어요, 별로. 공유 이렇게 하는 데가. 자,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우, 너무 춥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와가지고 춥네요. 제가 엄청 걸어 다녀가지고 <laughs> 어, 눈이 진짜 많이 왔습니다. 와.
오우, 손 시려. 오랜만에 또 수분 공급이 돼서 호밀들이 많이 자라 올라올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호밀. 이렇게 추워도 호밀 올라오죠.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와 있죠. 네, 삐죽삐죽. 잠깐 있어봐. 온도가 좀 얼마나 되지? 영하 칠 점 육 도까지 떨어졌네요. 지금은 보시면 영하 한 사 도 정도 돼요. 그죠? 여기 요 느낌이 있으니까 영하 삼 도, 사 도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영하 칠 점 육 도까지 떨어졌네요. 아, 이 정도면 엄청 추운 겁니다. 나주는. 나주는 보통 영하 십 도 이하로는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우, 추워.